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이백칠십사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일입니다. 오늘이 기나긴 추석 명절의 마지막 날입니다. 시월 삼일 또 개천절입니다. 오늘도 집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은 또 집회 참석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다 보니까 현수막에 윤석열 대통령이 팔십구 개국을 순방을 했고 갔다 온 날이 뭐 한 백이십구 일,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외유, 정상회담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단한 체력입니다. 그리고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체력도 받쳐주는 거지, 의지가 없는 인간에게는 아무리 강한 체력이 있더라도 그 체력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국내에 있더라도 그냥 용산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도 파출소, 경찰들 방문하고 또 전방 부대까지 가서 이십오 사단 그 장병들하고 서로 격의 없이 국군 통수권자하고 일병하고 만나서 그 부모님께 화상 통화도 하고, 상당히 유연한 대통령이고 친숙한 대통령이고 친밀한 대통령이고 능력 있는 대통령입니다. 과거 시대와 달리 현재와 미래 시대는 저렇게 국민과 그냥 편안한 관계에 있는 대통령이 훌륭한 지도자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디 가더라도 어떤 음식이든 잘 먹고 또 다정하고 하여튼 그래요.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 제가 볼 때 유일하게 밥값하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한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국민이 낸 이 세금으로 월급을 억대 연봉을 받는 자들이 수두룩 뻑뻑한데 과연 그들이 그들의 역할을 다 하고 있는가, 국민에게 부끄럽지 않는가, 그런 생각할 때 제일 부끄러워해야 될 인간이 국회에 있는 삼백 마리, 아, 국회의원들입니다. 과거 이건희 회장이 살아계실 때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을, 정치인들은 우리 한국에서 사류라 그래요. 사류. 옛날에 일류, 이류, 삼류, 삼류까지 얘기하지 사류는 얘기 안 합니다. 근데 이건희 회장이 사류라 얘기해요. 사류라는 것은 이미 F학점, 논의 밖에 있는 인간들을 사류라 그럽니다. 근데 그때 이건희 회장이 한국 정치인들이 사류라 할 때 한국 정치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우리도 변화를 해야 되겠다, 우리가 기업인들에게 저런 소리 들어서는 안 되지, 이렇게 반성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그 인간들은 반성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나, 한국 정치인들은 십류 중에 십류가 됐습니다. 달리 말하면 그게 쓰레기 수준입니다. 왜 인간 쓰레기 수준인가? 적어도 국회의원 일 인들이 헌법기관들인데 헌법기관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인간은 단 한 인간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 옛날에 세계를 한국 최고의 기업, 세계적인 기업의 회장 이건희 회장이 한국 정치인을 콕 찍어갖고 사류라 할 때 반성하자, 변화하자 했어야 되는데 아무 반성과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십류가 됐다. 저는 머지않아서 조만간에 국회 독재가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망치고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토론회 세미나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정치 독재하는 자들이 없습니다. 옛날에 이승만, 박정희 시대 거치면서 전두환, 노태우 시대를 거치면서 그때는 강력한 대통령 중심제를 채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호시탐탐 북한이 침략을 하려고 노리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런 시대를 지나고 지금 김영삼부터 시작해서 쭉 오는 이 시대에 놓고 보면은 대통령이 제대로 역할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 그리고 대통령이 정치 독재하는 시대도 이제 지나갔다. 그럼 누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정치 독재를 하고 있는가? 바로 국회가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통령은 정치 독재를 한다든가 대통령이 잘못했을 때는 헌법에 탄핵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탄핵시킨 사례가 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노무현 대통령도 탄핵시켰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해서 헌법재판소까지 가서 인용까지 시켰습니다. 근데 국회의원 삼백만인은 대한민국 국가 이익을 위해서 도움이 하나도 안 되고 국민을 위해서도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인간들이 수두룩 뻑뻑인데 퇴출할 수 있는 방안이 없습니다. 헌법에 없어요. 그거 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는 헌법도 없고 제도도 없는데 어떻게 했는데, 그거는 국민이 들고 일어나서 저 국회를 뭔가 손을 봐야 됩니다. 오늘 아침 제가 신문을 보다 보면 제가 참, 야, 속이 후련하다. 어떤 거냐? 광주의 정율성 생가터 동상 있습니다. 어느 저 윤모 저 전도사께서 그 정율성 그 흉상에다가 밧줄을 걸어갖고 땡겨버렸어요. 흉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위대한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렇습니다. 문제가 있다고 그래 하고 문제가 있음을 빨리 치유를 해야 되는데 안 할 때 그분의 그 행동은 박수받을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흉상이 지금 광주에 서야 될 흉상입니까? 천구백오십 년 시월에 중국 인민해방군이 압록강만 안 넘어왔으면 지금 우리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간, 이 수백만이 죽어갔지 않습니까? 그런 전쟁도 없이 평화롭게 살 것인데 정율성이 연주한 인민해방군과 엄율에 맞춰서 중국 공산당이 행진을 해서 이 땅에 넘어왔는데 그런 인간 동상을 세워놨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 광주시장 이 인간도 처형을 해야 됩니다. 왜 광주가 다르고 서울이 왜 달라야 됩니까? 왜 정율성이라는 한 인간을 놓고 역사적 평가가 달라야 됩니까? 다를 수가 없습니다. 전쟁의 전범자들입니다. 전범자. 정율성도 전범자들입니다. 예술가들도 전쟁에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그런 자의 동상을 세우고 하는 이 대한민국은 미친 나라입니까? 미친 나라. 윤이상이 김일성 찬가를 작곡했던 윤이상이 기념관을 짓고 하는 이런 미친 인간들. 그때 통영에 그런 게 세워질 때 절대로 안 된다고 어떤 놈이 이번에 윤 전도사처럼 그런 행동을 했더라면은 정율성의 저 동상은 못 세웠을 것입니다. 세워지니까, 세워지니까 아, 해도 되겠다 해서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갈등만 일어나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이 공산당의 수법들이 똑같아요. 일본 대사관 앞에 소녀상 세운 것도 말 그대로 소녀상 하나를 놓고 보면은 그렇죠. 그 소녀들이 일제시대 때 수난받은 그 있죠. 근데 지금 백 년이 지나 지금 그 소녀상을 거기다 세워놓은 것은 정치적 갈등, 정치적 이익, 그걸 위해서 그 인간들이 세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순수함이 있습니까? 윤미향이가 돈 헤쳐먹고 할머니들에게 피 빨아먹은 할머니들이 윤미향을 거머리 같은 인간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인간이 지금 국회 배지 달고 거의 사 년간 지금 국회의원 다 해먹었습니다. 연봉 억대 일억 육, 오, 육천만 원 받으면서 보좌관 거느리고 나쁜 짓 나쁜 짓 다 해갖고, 그러니까 제가 십류 인간 쓰레기 집합소라고 얘들을 그러지 않습니까? 어제 보니까 또 김남국이 이 인간은 또 배낭 메고 도쿄 긴자 거리에서 딱 해서 또 여행 가 있습니다. 민주당 인간들 이것들이 이게 정신병자들 집합소입니까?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안 된다고 목숨 걸고 하던 인간이 도쿄 긴자거리를 왜 여행을 갑니까? 도쿄 가면은 한국 벤또 먹습니까? 천판 일본 음식 먹는데 이런 정신 착란, 정신분열증 환자들이 지금 국회에 앉아갖고 한국 정치를 일하고 있으니까 이 한국 국민들이 진짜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가 온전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는 너무너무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항저우 아시안게임 보니까 야, 우리 한국 선수들 진짜 대단합니다. 일본보다 인구도 절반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일본을 앞섰다 뒤섰다 지금 일본이 어제부로 금메달이 서른세 개, 한국이 서른한 개가 그랬습니다. 총 메달은 금은동 다 합치면 일본 백이십이 개, 한국은 백삼십세 개, 열한 개가 더 땄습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우리 한국의 저 국회 인간 쓰레기들 빼고는 다 각자가 각자의 위치에서 너무너무 열심히 살고 있고 열심히 행동하고 있고, 우리 비티에스 가수들 전 세계에 나가서 자랑스러운 한국 음악을 전 세계인의 문화예술로 만들고 있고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한국 기업인들 전 세계에 나가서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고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모든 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저 국회 인간 쓰레기들 제발 좀 청소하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희망합니다. 좀 국민이 봤을 때 좀 상식 있는 행동, 상식 있는 말, 좀 생각하는 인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부끄러움을 모르는 인간들의 집합소가 지금 국회 아닙니까? 어떻게 내 옆에 옛날에 사자성어의 금묵자흑이라고 해서 그 검은 것이 검은 것 가까이 지낸다. 그 도둑놈은 도둑놈하고 같이 지낸, 윤미향 같은 인간하고 같이 지내는 인간들을 보면은 그 영혼도 다 비슷한 인간들이에요. 그 도둑놈 주변에 다 도둑놈만 있어요. 천사와 악마가 함께 못 있습니다. 천사는 천사대로, 악마는 악마대로. 왜? 같이 있으면 악마가 못 견뎌요. 왜? 나쁜 짓 하고 싶는데 천사가 옆에서 나쁜 짓 하면 안 된다. 이 몸에 뭐 나쁜 짓 하는 게 뭐 이 디엔에이가 있는데 악마가 천사랑 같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가버려요. 가서 악마들끼리 모여갖고 악한 짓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여의도 국회가 그런 꼴입니다. 그래서 아, 금년이 지나고 내년 사월이 총선이 올 때 제발 좀 물갈이 팍 해서 새로운 사람이 들어가서 인간 쓰레기 같은 것들은 그것을 자동 퇴출될 수 있는 그런 자정 능력이 있는 국회, 그래서 헌법을 개정해서 국회의원들도 탄핵할 수 있는 아, 그런 국회, 좀 자정력 있는 그런 국회, 그런 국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거대 집단을 만든 자들은 그 퇴출 구조가 없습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 이 국회에 있는 인간들도 퇴출 구조가 없고요. 대한민국 선생들도 퇴출 구조가 없습니다. 아무리 나쁜 짓 해도 쫓겨나가고 뭐 할 게 별로 없어요. 연수만 갔다 오면 끝납니다. 대한민국이 오늘보다 나은 내일, 오늘도 행복합니다. 젊은 대통령이 나라 운영을 잘하고 있습니다. 국회가 정치가 좀 뒷받침해주고 사법부가 완전 좀 개혁이 일어나고 해서 좀 대한민국의 이재명 같은 인간, 윤미향 같은 인간, 김남국 같은 인간, 뭐 정청래 같은 인간, 국민들이 봤을 때 지적 수준이 평균 이하에 있는 인간들이 제발 국회 가서 국민을, 국민팔이, 정치팔이 인간들이 정치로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젯밤 파워하고 아군 스파이가 또 이렇게 밤새 근무를 했습니다. 아침에 곽은경 티비 송화재 와서 또 아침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수고하실 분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감사를 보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